여기는 인천 남구 학익동 즐거운 다이어트 킥복싱 즐겁습니다.
야, 컨테이너 들어왔어.
어?
야, 졸라 재밌다 이거. 내 개, 내 개 해줄 수 있는데 봐봐 이거. 존나 위험한 거야.
뭔데?
사고 이후에 그쪽 길은 안 갔어요. 트라우마 같은 게 있고요.
굴러 떨어진 거야. 위에서.
와,
와, 야, 석고보드가 다행이다 씨발.
야, 씨발 안 뒤진 게 다행이다.
야, 씨발 이러면 이거 어떻게 피하냐 이거.
와, 나도 이런 적이 있었어. 갑자기 종이 박스 같은 거 가벼운 게 떨어져.
음.
근데 차는 휘더라.
나는 제주도에서 고라니 쳤는데 고라니.
어,
이 하면서 갔는데 제동거리 때문에 마지막에 톡 갔어 톡.
어,
그냥 가더라고 고라니.
야, 씨,
야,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를. 아, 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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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차도 이미 쳤네 대가리.
야, 어,
커브를 씨발 좀 잘 돌아야지.
야, 야, 이거 죽어 사람.
어, 이거 못 막어 이거.
나 이거 죽은 거 많이 봤어.
제일 무서운 게 에이치비 싣고 가는 그거 덤, 덤프 아니야. 브레이크 밟으면 운전석 풀코 나오잖아 뒤에서.
어,
백 퍼센트 가시라 아니야 이거 격제물 추락은.
그럼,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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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날아가냐?
어, 뭐가 날라가냐?
와, 끈, 끈, 끈 묶은 거 튕겨나갔네.
어,
탄력바 더 팽 하고 튕겨나갔네.
어, 어,
아, 코너 돌 때 밀리니까 이게 팍 튕겼네 이게.
어, 야. 야, 이거 화물차 조, 인생, 인생 끝나는 거야, 이거 하면.
와,
세다.
이게 제일 무서운 거 아니야 이거 철판 이거 롤. 이거 못 들어 이거 지게차 네 대야서 들어 이거.
어. 야, 저거 죽을 텐데, 저거 떨어지면.
이거 이거 야, 이거 존나 무거운 거야 이거.
야, <coughs> 야, 엄청나다.
철판이거든 저게. 돌돌 감은 거.
야, 저, 야, 사람 안 죽은 게 다행이다.
저거 못 들어 저거.
저.
나도 옛날에 이거 떨어진 거 사고치러 한번 했었거든. 월미도 입구에서.
어, 이십오 톤.
이십오 톤.
어,
와, 알루미늄 골이구나.
야.
야, 차 봐.
야. 야.
이 존나 차주인은 존나 어이없겠다. 차주인 어, 전, 전손 처리네 바로 그냥.
어.
이십이 건,
검.
건물주는 thank you겠다.
야, 이게 사람이 있었으면 백 퍼센트 죽었어.
어, 죽었지.
백 퍼센트 죽었어.
이게 존나 굴러가는 게 이게 더 무서운 거야. 굴러가서 그냥 딱 멈추면 되는데 허술하긴 허술하다.
어. 그냥 끊어져.
제가 백에서 백십 정도 달렸는데 순식간에 지나갔으니까 어, 저 차 엄청 빨리 달리네 하는 순간에.
야, 야, 뭐 떨어졌어, 떨어졌어. 바퀴 떨어졌어. 근데 이게 뭐가 안- 이게 가벼운 게 떨어져도 뒤에서 놀랜다고.
어. 야, 씨. 피해서.
야, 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.
어.
오, 오, 결국 박네. 이렇게 이렇게 되지. 야,
전 뭐냐?
술병? 술박스? 아, 미친 새끼들 싣고 다니면 코너에서 좀 서행을 하던가. 옆바퀴 옆바퀴가 들리도록 콘을 콘을 도니까
이, 이래서 화물회사가 망하는 거야.
미친놈도 고용해서 그냥.
어.
십이 대 중간소리 늘었어 이제? 십일 번 이거 세, 생긴 거잖아.
어.
또 늘었네. 십이 대로.
아.
어, 꽤 됐네. 이 년 됐네 벌써. 십이, 이게, 아, 이게 십이 대구나 이제.
야.
몰랐네.
대박이다. 와. 체육관 방송.